7년 전에 안면마비가 왔었는데 최근 얼굴에 자극이 생기면 전기 오는 것처럼 찌릿한 느낌이 있으시군요. 우선 질문자님이 물어보신 증상은 안면마비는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보통 안면마비가 왔던 곳에는 회복이 완료되고 난 후에는 약간 둔한 느낌, 좀 먹먹한 느낌, 뻣뻣한 느낌이 나타나고 떨리거나 불수의적으로 수축이 탁탁 되는 느낌이 남는 경우가 많은데요. 얼굴의 일정 영역이 전기 오듯이 찌릿한 경우는 다른 질환일 가능성이 좀 더 높습니다. 바로 3차 신경통입니다. 3차 신경은 안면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안면신경과는 다르게 안면의 감각을 담당하는 신경입니다. 3차 신경에 문제가 생기면 신경 분지를 따라서 얼굴에 통증이 유발이 됩니다. 음식을 씹거나 하는 운동 자극에 찌릿하고 전기가 통한 듯한 통증이 일어나게 되고, 이런 통증 발작 후에 지속적으로 얼굴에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만약 지속적으로 통증이 유발되는 상태라면 3차 신경통에 대해서도 배제하지 않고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한방치료로는 얼굴에 통증이 있는 부위의 기운을 순환시키고 근육을 풀어주면서 신경의 민감도를 낮춰줘서 통증 발작의 빈도를 낮추고 지속적인 얼굴의 불편감을 개선시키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통증의 원인을 반드시 잘 찾고 적절한 치료로 개선되기를 바랍니다.